아, 오늘 인터뷰가 진짜 웃긴 거예요. <laughs> 아니, 그, 맞아. 아니, 내가 이 대답을 이렇게 막 하면은 네! 이렇게 하고 대답을 하잖아. 근데 옆에서 계속 뭐? 뭐 하니까 어, 아, 이거 나쁘지 않다 하면서 서로 막 약간 네 뭐 할 때까지 막 눈치 보다가 언제 내야지? 뭐 이거 하고 이게 생각보다 눈치 게임이 괜찮더라고. 네모네모 게임도 하나 만들어도 될 것 같아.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이거, 이거 좀 재밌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봐요. 살짝 킹, 처음엔 킹 받거든요. 뭐야 이게? 뭐야? 하다가 나도 모르게 뭐! 기다려줘. 언제 내야지? 누가 내 하는 사람 없나? 하고 기다려지는데 요거 재밌더라고. 나중에 게임이나 아니면 한 번씩 주위 친구들한테 네모네모 은근슬쩍 전파하는 할 때 안 친해도 누군가 옆에서 막 직장 상사 그래서 예, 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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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라고 했죠? 이거 이거 언제까지 이거 내일까지 해, 해주세요. 네 하고 뭐 혼자 <laughs> 조용히 <laughs> 조용히 네 <clears throat> 알겠습니다. 네 뭐 이렇게 살짝 나 뭐라고요? 아, 아닙니다. 네 뭐. <laughs> 이거 재밌을 것 같아. 어?
말하는 것처럼.
아니 아니야. <laughs> 재밌지? 이게 괜찮을 것 같아. 응? 이런 걸로 좀 유행시켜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이쪽으로 많이 해도 재밌겠다 하면서 어제 인터뷰 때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내일도 해볼까? 하는데 좀 혹시 당황하실까봐 <laughs> 당황하실까봐 <clears throat> 생각하는데 내일도 한번 해볼까? 해볼까 내일?
네.
해봐? 알았어. 네!
뭐?
<laughs> 그래, 이게 재밌다니까? 아, 오늘 좀 맞들렸어. 너무 재밌었어, 오늘. 어, 막 처음엔 좀 당황을 했는데 아, 너무 재밌었어. 응. 네모네모, 네모 화법, 네모네모 화법. 이거 좀 재밌었어. 유행할 것 같아. 여러분들 해봐요. 알았죠?
네.
뭐. <laughs> 이거 재밌다니까. 이거 재밌다니까. 어떤 상황에서도 재밌을 것 같아, 뭔가. 음. <laughs> 나는 써먹어야지.